좌회전.
여기서 좌회전이라고?
쭉, 예, 좌회전에서 계속해서 좌회전 저 길로 가.
어디로 좌회전하라고? 왼쪽?
응.
아니, 더 올라가가고 큰 길이 있는데 가봐.
응.
큰 길을 안내를 하셔야 돼요, 아버지.
아빠가 어, 더가 이렇게 올
올라가, 올라가 봐.
올라갑니다, 그러면.
우측으로 가.
올라가 봐. 있는가 모르겠어.
오른쪽으로.
여기로 갔었는데.
여러 갈래로 경험해봐.
절로 갔었는데 큰 길이 있는지. 여하튼 왼쪽으로 가야 돼. 왼쪽으로 큰 길이 없으면 아 그걸로 내려와서 가야 돼. 없네. 없, 이, 있나?
있어, 있어. 저 마을이잖아. 저 왼쪽에 마을.
아니 저 묘 앞으로 가야 되는데 없는데.
아니, 마을 앞으로 길이 있다니까. 저 차 온다.
없어. 마을 앞에 이제 요건 저 마을 벗어서서 아까 글로 올라가는 길이야.
아니, 봐봐.
봐.
속았다 생각하고 봐봐.
<laughs>
여기 저 왼쪽으로 갈라지더라니까.
근 요거 한 작은 길이네. 요게
엄마 말은 여기에요.
어, 여기서 왼쪽으로 간다고.
어.
근데 아빠 이거 왜 동영상 촬영을 해놓는 거야? 나중에 볼 수 있도록?
어?
나중에 쉽게 볼 수 있도록.
어.
<coughs> 나중에는 또 바뀔 수도 있어.
전화 왔어. 엄마가, 어, 엄마한테 일로 올라와도 되겠네.
어, 아까 왔었어.
조금 있다가 뭐 편집으로 고치면 되잖아.
그러니까.
방금 그, 그 위에를 찍어야 되겠다. 이 길로 들어올 것 같아. 이 길이 더 나, 넓은 것 같아, 약간.
이 길이 넓어. 아빠가 고사리 재배하는 집 얘기했잖아.
응.
그게 오른쪽에 여기가 고사리 재배 집이야.
여기야? 가만있어. 저, 여기, 그,
여기서
쭉 가, 그냥.
어, 더, 더, 직접.
직진.
근데 이, 일이, 이 길이 왼쪽에 지금 있잖아.
응.
이 길이 그 옛날에 어르신들이 다니던 길이야. 근데 저 밑으로 들어가. 이 길 말고 그 아래 길로 해서 들어가. 지금은 막 이렇게 막 숲이 우거져서 길이 좁아 보이는데 이런 거 없을 때 겨울에 보니까 길이 더 넓어 보이더라.
네. 여기서.
올라가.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으로.
이 다리를 건너면 그 장애자 집이야.
여기 저 저수지 나오네. 요 위에.
응. 나는 이 다리를 왜 안 넓히나?
저 밑에서.
그 누구야? 그 국회의원.
이정현이?
응?
응, 응, 이정현이.
그 사람은 저 위에 보이는데 저 우리는 왼쪽으로 들어가고 그 집은 저 직진이잖아.
이 저수지가 이름이 뭔지 모르겠다. 이 저수지는 오래된 저수지인데.
왼쪽으로 저수지가 있어요?
아니야, 직진, 직진.
응, 응. 왼쪽에 요, 요, 저, 언덕, 언덕, 언덕 보이자.
이게 저수지 언덕이야, 이게.
음. 우린 계속 올라가면 되잖아요.
응.
그래, 올라가면 장애자 집 보이네.
근데 여기, 여기에 이제 저수지가 있는 걸 한번, 어? 보여줘야겠네. 요렇게 저수지가 있는 데를 왼쪽으로 두고, 어, 다시 이제 올라가면 되겠네.
응. 저수지가 많이 작아졌어.
작아진 게 아니라 똑같은데 다른데 큰 거 있습니다.
여기서는요?
작아지지.
여기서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냥 큰 길을 따라가.
큰 길이 잘 안 보여.
응. 보이지?
네.
응.
그럼 요 밑에 이제 저 집이 하나 보이지 여기.
나무들을 안 쳐서 그냥 두니까 그래.
그 집 없어졌나?
진짜 야설했어.
근데 이거 헷갈릴만 하지?
이제 저 장애자 집 보이잖아.
아, 여기
응.
근데 저 집이 이제 계속 있으란 법이 없어서 준수야.
이 장애자 집 보이잖아, 대우야.
음.
그래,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서 왼쪽으로 가면 우리 산소로 가잖아.
여기 이제 돌 돌리는 여기 저 예.
아, 그러니까 이제 대충 아는데 여기는 여기서 왼쪽으로 가야 되잖아.
여기, 어, 이걸로 왼쪽으로 가. 국회의원 집 보면 일로 가.
일로?
차 다칠라 조심해.
사진은 나중에 내려오면서 찍어라. 내려서.
아니야.
힘 약한 차는 올라. 못 차고.
그러니까 여기까지 할머니 할아버지가
여기를 할아버지들은 걸어서 다니셨어.
겨울에 돌아가시면 엄청 고생이야 우리.
요, 요 길은 할아버지가 새로 만들었다.
어?
논두길을.
이게 만약에
이거 뭐, 뭐, 여기 뭐, 뭐 먹을래요, 이거?
아이고
차 다치셔서.
노린재네요.
대우가 말하는 게 지금 낫으로 이렇게 탁탁 좀 치자고.
이거 옆에
응.
저 차야 되겠다.
풀이니까 풀이 자라가지고 지금 이렇게
차에 이제 지금 식물들이 차를
밑에, 밑에 풀.
긁어 놓는 거죠.
다 긁어놓고 있어.
여기 주,
이제 왼쪽이 주차장이잖아.
진짜 아우!
어.
뭐야?
에메.
나무가 막 긁어 가시네.
이거 기스 났겠다.
기스나 기스.
기스 많이 났지.
어?
네.
응.